찍고 보내놓고 찍고, 자, 쓱 보내놓고 <laughs> 야! 보내놓고 돌아올 때 찍고. 리사벨 재밌는 거 한번 합시다. 바로 뭐냐면 각주 무기 새로 나왔죠? 이게 리사벨한테 지금 맞돌이라고 합니다. 맞돌이. 어떤 형식이냐면 리사벨이 원래 내려 찍는 걸 S랭크를 찍어야 되잖아요? 그래서 원래 리챗이 좀 빌드가 발달이 되어 있는데 이 무기가 진짜 귀신같이 그냥 S레벨을 만들어준다고 하거든요. 한번 볼게요. 어? <laughs> 아, 아니, 아니, 그, 아, 괜찮은데? 괜찮긴 한데? 아, 근데 이거보다 더 빨리 못 만드나? 왜 이렇게 느리지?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느린데? 리사벨 전용을 하나 만들어볼까? 이렇게만 좀 넣어볼까요? 넣을 게 없는데 이러고. 자, 그러면 화살까지 넣어서 화살까지 넣어서 이렇게 때려, 때려볼게요. 자, 삼알 쓰고, 자, 한번 여기다 갈겨볼게요. <laughs> 어! 어, 잠깐만! 어, 나온다, 나온다! 나온다! 이거다, 이거! <laughs> 아니, 바로 나와, 바, 바로 만들어지는데, 이거? 아니, 쓰는 방법이 좀 복잡하기는 하네. 내가 이거를, 이거를 쓰면은 빨리 초기화해야 되기 때문에 보스전에는 잘 안 먹, 안 먹히고요. 잡몹이 있을 때 좀 잘 먹히네. 레칫 같은 경우는 잡몹이 많으면은 톱니가 사라지기 때문에 좀 잡몹이 많을 때 쓰기 어렵거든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잡몹이 많을 때 쓸만합니다. 이럴 때. 돌아올 때 이거 예스 콤보 만들어주니까 <laughs> 이런 식으로. 야! <laughs> 찍어! 아니, 예스 콤보가 무한 유지되는데? 아, 확실히 <laughs> 확실히 연극에서 쓸만하다 이거 확실히. 그러니까 리챗이 아직 보스몹이니까 이거 그냥 써도 될 것 같은데? 연속으로 쓰기는 어렵고 이런 식으로 보내고 S랭크 찍고 보내고 보내고 S랭크 찍고. 근데 잠깐만, 나 갑자기 든 생각, 갑자기 든 생각인데 빨간 약 먹은 것 같거든? 이거 그냥 그냥 때려도 S랭크 그냥 찍히지 않나? 빨간 약이었던 거임. <laughs> 생각해보니까 잡몹이 많으면은 그냥 S랭크 찍혀. 사실 이걸 쓸 필요가 없습니다. 아, 이거 확실히 확실히 잘 안 먹어. 어, 보스전에는 먹기가 힘들어. 어, 이런 식으로 써야 돼. 이런 식으로 쓸 거면 이런 식으로 보내고 보스한테 딱 붙어서 돌아오는 거 받아먹게, 이런 식으로 해야지 좋을 것 같습니다. 잘 쓰면은 근데 진짜 쓸만할 것 같긴 해. 근데 베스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살짝 아깝네 뭔가. 백 퍼센트 백 퍼센트예요 발동 확률. 이거 무기 효과 터트리면은 오르는 게 있을 텐데 근원 중에. 어, 추가 효과 발동 시. 자, 한 스테이지만 더 밀어볼게요. 자, 삼 알 쓰고. 자, 발동 확률 추가했습니다.
<laughs> 아, 되긴 된다. 되긴 된다. 아까보다 잘 오르거든요. 아! <laughs> 간다! 한번 찍고 드르륵. 자, 한번 찍고. <laughs> 자, 드르륵. <laughs> 자, 한번 찍고 <laughs> 드르륵. 자, 찍고. 이거지, 이거지. 아, 근데 이거 이거 총 자체가 재밌게 나와가지고. 야, 이거다, 이거, 이거다, 이거. 자, 보내놓고
창작의 모습 모든 더러움을
찍고 보내놓고 찍고. 자, 쓱 보내놓고. <laughs> 야, 보내놓고 돌아올 때 찍고 벽에 닿으면 바로 돌아와서 어, 저 멀리 찍어놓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럼 이렇게 하면 쌓이거든요, 바로. 그치, 이렇게 써야지. 쓸 거면 이렇게 써야 됩니다. 근데 이게 모르겠어. 솔직히 말해서 래칫 대체품으로 쓰기에는 래칫은 그 지속이 돼가지고 보스전에서 쓸만하거든요. 리사벨이 보스전에서 S랭크 찍기가 좀 불편해가지고 래칫을 쓰는 건데, 굳이 보스전에서 잘 안되는 거 쓰겠다고 이거 쓰기에는 조금 음, 어불성설 느낌? 아, 재밌어. 확실히 재미는 있습니다. <laughs> 보스에서 봐봐요. 보스에서 쓰기가 조금 힘들어. 돌아올 때 이렇게 박아야 돼. 이런 식으로.
모든 더러움을
근데 보스가 가만히 안 있는단, 안 있는단 말이야. 아니면 이렇게 써버리고 써버리고 평타, 평타 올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올려야 될 것 같은데? 어. 보스전에서 쓰려면 보내놓고 평타로 스택 초기화 해놓고 돌아오는 거 찍히면은 S랭크 박치기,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해야지 조금 될 것 같아요.
네 한계를
자, 이거 보내놓고 평타 치고 돌아오는 걸로 찍혀서 백이십 빵! 그치, 이런 식으로. 어, 괜찮다. 근데 이, 이런 식으로 쓰면은 래칫 대용품으로 쓸만할 것 같아. 어, 좋은 것 같아. 야, 좋습니다. 개추. 이 정도면 괜찮아. 이 정도면. 리사벨 전용 무기 두 개. 여기에 무슨 버프가 있냐 하면은 또 공격 상승 효과 있거든요. 공격 꽤 많이 올려줘가지고 나쁘지 않습니다. 각주 전무가 아니라 리사벨 전무가 됐는데요. 각주는 남캐잖아. 자, 각주 무기 잘 쓰겠습니다. 꼭. <laughs>